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주에서 정말 중요한 개념인 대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대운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미 잘 아실 텐데요. 특히 대운이 오기 전에 징조를 알면 인생에서 큰 전환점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운의 의미와 그 징조에 대해 하나씩 알아볼까요? 일. 대운이란? 먼저 대운이란 무엇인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운은 한 개인의 인생에서 십 년 단위로 돌아오는 중요한 운세를 의미합니다. 사주팔자에서 주어진 기본적인 운세 외에도 대운이 어떻게 흐르느냐에 따라 인생의 큰 흐름이 결정됩니다. 쉽게 말해 대운은 인생의 계절과도 같아서 어떤 시기에 봄이 오고 여름이 오는지 혹은 겨울이 오는지 등을 알려줍니다. 대운은 보통 십 년 주기로 바뀌며 이때의 변화는 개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에게는 대운이 들어서면서 갑자기 일이 잘 풀리기 시작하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칠 수 있습니다. 대운은 개인의 사주에 따라 그 방향과 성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사주 상담에서는 대운을 매우 중요하게 다룹니다. 이. 대운이 오기 전에 징조. 그렇다면 대운이 오기 전에 어떤 징조들이 나타날까요? 대운이 오기 전에는 보통 다음과 같은 변화나 징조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 삶의 큰 변화. 대운이 오기 전에는 삶의 중요한 변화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직업을 바꾸거나 이사, 결혼 혹은 이혼 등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새로운 대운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의 변화는 보통 갑작스럽게 찾아오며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삶이 전개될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인연. 대운이 오기 전에는 새로운 인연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인연은 친구, 동료, 연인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으며 새로운 대운이 시작되면서 이 인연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나거나 인생의 멘토가 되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삼. 건강 상태의 변화. 대운이 바뀌기 전에는 건강 상태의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건강했던 사람이 갑자기 병을 앓기 시작하거나 반대로 오랜 질병에서 회복되기도 합니다. 건강의 변화는 새로운 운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신체가 그 기운에 적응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 감정의 기복. 대운이 오기 전에는 감정적으로 불안하거나 기복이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이유 없이 기분이 들뜨거나 반대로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운이 들어오기 전에 자신도 모르게 내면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감정의 변화가 일어날 때는 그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자신을 잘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꿈이나 직관의 변화. 대운이 오기 전에 꿈이 선명해지거나 특별한 꿈을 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직관이 예민해져서 평소와 다르게 강한 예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꿈이나 직관은 새로운 대운을 암시하는 신호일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삼. 대운을 맞이하는 자세. 대운이 오기 전 이러한 징조들이 나타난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까요? 대운은 인생의 큰 변화의 시기인 만큼 열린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에 저항하기보다는 그 흐름에 따라 적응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대운이 바뀌는 시기에는 스스로를 점검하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긍정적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주에서의 대운과 그 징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운은 우리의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 징조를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대운이 언제 바뀌는지 그리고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